자, 메모장에 공유하고 답변 들어가겠습니다. 자, 질문 볼게요. 자, 일 번 질문입니다. 닐링자세로 운동 시 무릎에 불편감이 있는데 왜 그럴까요? 발등으로 잘 눌러도 그래요. 일단 무릎이 안 좋은 겁니다. 왜냐면 일단은 kneeling이라는 자체가 딱딱하게 무릎이 이제 체중이 실려버리잖아요. 그래서 바닥이 딱딱하면은 그냥 불편할 수밖에 없어요. 뼈가 눌리기 때문에. 그래서 그 바닥을, 바닥이 푹신하거나 아니면은 그 밸런스 패드 같은 거 있죠. 밸런스 패드나 수건 같은 거를 무릎에 깔고 하셔야 됩니다. 만약 불편하시면은. 그리고 일단 요거는 깔고 하는 게 기본적으로 좋고, 그 다음에 무릎을 꿇더라도 무릎 쪽에 체중이 실는 게 아니야. 무릎보다는 조금 뒤쪽으로 가야 됩니다. 근데 너무 너무 뒤로 가면은 발등으로 좀 걸리기도 하죠. 그래서 요거는 그냥 무릎에, 어, 뭐야. 이거 질문 여기다 남기시면 안 돼요. 이거 어떻게 하는 거죠? 어쨌든 무릎은, 무릎 불편한 거는 맨바닥에, 딱딱한 바닥에서 하면 불편합니다. 자, 질문은 채팅창에 남겨주세요. 자, 자, 이번 질문, 수직 움직임이라는 말을 듣고 근본적인 물음이 생겼는데, 스쿼트와 데드리프트도 수직 움직임을 강조해 주셨는데 둘 다 앉았다 일어서면서 수직 움직임을 만들어내는 거라면 스쿼트와 데드리프트의 차이는 뭘까? 제가 요거 여러 번 강조, 여러 번 말씀드렸죠. 간단하게 두 개 다 접히는데 고관절 움직임의 방향이 다른 겁니다. 어, 두 가지 관점으로 설명드릴게요. 일단 쉽게 관절의 사용으로 구분을 설명을 드리자면은 스쿼트는 고관절하고 무릎을 같이 사용을 하는 거고요. 데드리프트는 고관절만 사용해서 들어갑니다. 그리고 여기서 수직 움직임을, 수직 움직임이 똑같은 수직 움직임인데 스쿼트는 고관절 무릎을 다 쓰는 거고, 데드리프트는 무릎을 거의 안 쓰고 고관절 위주로 수직 움직임을 가져가고, 방향도 다르죠. 스쿼트는 위에서 내리는 거고 데드리프트는 밑에서 올립니다. 그리고 또 하나 설명드리자면은 고관절 움직임이 달라요. 고관절 움직임이 스쿼트는 수직으로 가고요. 데드리프트는 수평으로 갑니다. 고관절 움직임 다, 방향 자체가 달라요. 자, 삼 번 질문입니다. 어, 케이스 질문인 것 같은데 엄청 엄청 긴데 엄청 엄청 긴데 한번 봅시다. 잠깐만요. 정리를 하고 갑시다. 자, 케이스 질문인데 상태가 많이 안 좋은 것 같은데 자, 순서대로 볼까요? 자, 허리 디스크가 있고 전방 전이증까지 있어요. 그럼 뭐 척추 굉장히 불안정하겠다. 호흡 기능 거의 못하겠다. 자, 볼 수 있고 통증은 오른쪽 엉치가 계속 아프다고 하시고 왼쪽 엉덩이에 대한 감각이 기능이 많이 떨어졌다. 그럼 이건 뭐겠어요? 이거는 이제 제 많이, 제 강의 많이 들으, 들으신 분은 알 수 있어야 돼요. 왼쪽 엉덩이에 대한 기능이 떨어져 있으니까 보상작용을 오른쪽으로 과하게 쓰는 거예요. 그러면서 오른쪽 엉치가 안 좋은 거예요. 걸을 때, 앉을 때, 서 있을 때, 누워 있을 때 통증이 있고 모든 포지션에서 다 통증이 있으니까 상당히 안 좋다. 그래서 바지 입을 때나 속옷 입을 때 너무 힘들다고 하십니다. 바지 입을 때, 속옷 입을 때 이거 뭐예요? 고관절 굴곡 안 되는 거죠. 그럼 무조건 장요근 간 겁니다. 요추를 따라서 손으로 만져봐서 뒤로 엄청 튀어나올 거. 역시자죠. C자가 아니라 역시자까지 갔으니까 척추 완전 무너졌다. 그래서 구조적으로 변형이 많이 됐습니다. 아, 밑에 내 있네요. 장요근에 힘이 안 들어가고 엉덩이는 힘이 안 들어갑니다. 고관절 움직임을 가져가려고 했을 때 움직임이 거의 안 나오지만 앉아있는 상태에서 전방경사, 후방경사, 중립. 아, 전방경사 통증이 있고 후방경사 통증이 있는데 중립은 괜찮다. 이게 왜 그렇겠어요? 이미 지금 모든 포지션에 척추가 아프다는 말은 척추에 상처가 많이 있어요. 상, 척추의 상태가 안 좋으니까 제가 척추의 상처, 상처가 많을 때 첫 번째가 뭐라 했어요? 척추 깁스해라 했죠. 그러니까 척추를 움직이려고 하면 안 됩니다. 움직임 가져가면 안 돼요. 지금은 아, 모든 거에서 척추 부하가 못 견디는 상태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당연히 중립을 해야 되는 거죠. 최대한. 근데 여기서, 여기서 또 하나 팁. 자, 지금 이분의 중립은 뭐예요? 지금 역시자라고 했죠. 허리가. 이미 중립이 아니잖아. 벗어났잖아. 벗어났지만 그 상태에서 상처가 났기 때문에 그, 그 상태가 그 사람한테는 지금은 중립인 거예요. 틀어진 게 그 사람에 대한 중립이기 때문에 요거 건들려고 하면은 상처 남, 아, 통증이 있기 때문에 건들면 안 돼요. 결과적으로 좋아져야 되지만 지금은 건들지 않는다. 지금 이 상태에서도 못 견디기 때문에 이 상태에서 일단은 버틸 수 있는 힘을 만들고 그 다음에 전만을 회복시켜야 됩니다. 그래서 평상시 때 통증이 너무 심한 상태라 어디서부터 다가갈지 고민입니다. 구조적으로 많이 변형되어 있고 조금만 움직여도 너무 심한데 어떻게 해야 할까요? 자, 허리 복대는요, 운동할 때는 아, 하지 마시고요. 일단은 너무 그러니까 아 이거 자 드릴게요. 자, 잠깐만요. 마이크 테스트. 자, 지금 요 삼 번 질문한 거, 아, 아, 어. 자, 삼 번 질문 잘 보세요. 제가 이 전반적인 허리 재활 순서를 제가 그냥 다 풀어 드릴게요. 잘 들으세요. 지금 백팔십육 명 계시네. 자, 순서. 일단은 보세요. 우리 서 있는 포지션은 지금 되겠어요? 안 되겠어요? 안 되겠죠. 지금 이 아예 지지가 안 되잖아. 서 있는 포지션을 하면 안 되고 지금 허리가 제일 안 좋으니까 허리 부담이 제일 적은 포지션이 뭐, 뭐겠어요? 누워있는 포-, 포지션이죠.
근데 이분 같은 경우는 누워 있을 때도 아프니까 엄청 안 좋은데 그래도 서 있거나 앉거나 누워 있거나 이 세 가지 포지션에서는 누워 있는 게 제일 부담이 덜하기 때문에 누워 있는 포지션에서 들어가야 됩니다. 여기서 척추는 건들면 안 된다 했죠. 척추는 뭐다? 중립. 그러니까 이 사람한테 중립이라는 게 바꿔 말하면은 그냥 척추 움직이지 않게 고정시키세요. 아프니까 못 움직이니까 고정시켜 놓고 그 다음 뭐 쓴다? 고관절 쓰는 거예요. 고관절. 고관절을 잡아야 되는데 우선적으로 기본 움직임은 굴곡신전을 잡아야 되겠죠. 굴곡신전의 움직임을 잡아야 되는데 분명히 이 사람이 굴곡신전이 잘 안 된단 말이에요. 왜 안 되겠어요? 지금 이 고관절의 위치가 그러니까 대퇴골하고 고관절이 이게 아구가 안 맞는 거야. 그럼 그 포지션을 잡아야 되는데 그걸 이제 회전으로 잡아야 됩니다. 이 사람이 외회전이 잘 될지 내회전이 잘 될지 모르죠. 구분할 필요 없습니다. 이런 분들은 그냥 다 전부 다 조절이 안 됐기 때문에 외회전, 내회전 다 움직임 만들어서 굴곡 신전에 대한 힘을 조금 회복시키고 고관절에 대한 기능이 조금 회복되고 그 다음에 척추 운동 들어가죠. 척추 운동 저번 시간 이번 시간에 필수 운동 세 가지 오늘 강의 때 말씀드렸죠. 그 척추 중립 유지시킨 상태에서 가는 겁니다. 억지로 지금 역시자라고 해서 이 전방경사 만들어야지 요추 전방 만들어야지 하면 안 됩니다. 지금은. 통증이 없으면 그 동작을 만들려고 하되 통증이 있으면 그것도, 그것조차도 부담이, 척추에 부담이 가기 때문에 건드리지 않아요. 그래서 누워 있는 상태에서 고관절 기능 살리고 플러스 코어 기능 살린다. 요거를 우선적으로 가야 되고 요게 꽤 오래 걸릴 거예요. 이 정도 안 좋으면은. 그 다음에 서 있는 포지션에서 고관절 기능 살리고 코어 기능 살린다. 그 다음에 가면 뭐 하겠어요? 여기서 이제 사지 움직임, 흔히 말하는 통합 운동으로 넘어가는 거예요. 아시겠죠? 요거는 아주 아주 중요한 얘기고 제가 뭐 나중에 유료 강의할 때 요거를 풀을 건데 질문 왔으니까 제가 그냥 알려드릴게요. 자, 이제 사 번 질문입니다. 자, 루마니안 할 때 오리 엉덩이 해서 고릴라처럼 해라고 배웠는데 고릴라처럼. 이건 또 이제 특이한 cueing이네요. Conventional dead도 똑같은 느낌으로 하, 하면 될까요? Conven을 데드, 컨벤을 배우지 못해서 잘 모르겠어요. 자, 일단은 우선적으로 말씀드릴게요. 모르죠? 하지 마세요. 루마니안에서 컨벤으로 넘어가는 이점 자체가 그렇게 크지 않습니다. 그 가동 범위 차이가 정강, 무릎, 무릎에서 바닥까지 그 구간을 추가적으로 더 쓰는 게 컨벤 데드인데 굳이 그 가동 범위를 더 많이 가져가서 좋을 그 기능적인 이점은 사실 없어요. 그러니까 안 해도 됩니다. 왜냐? 그 구간은 어차피 스쿼트 할 때 다 쓰게 돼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굳이 지금 이 데드리프트엔 감이 안 오는데 혼자서 어, 배우, 가르쳐 줄 사람 있으면 배워도 되는데 그 어설프게 컨벤트 했다가 허리 나갑니다. 허리 나가요. 아시겠죠? 그냥 안 하는 게 낫다. 어설프게 하지 말고.
그리고 어, 루마니아는 고관절만 쓰는 거고요. 컴배는 무릎을 조금 더 써야 됩니다. 이게 말로 풀면 애매해요. 제가 강의 때 여러 번 했는데 어쨌든 어설프게 컴배는 하지 마세요. 안 해도 됩니다. 안 하는 게 좋아요. 자, 오 번 질문 보겠습니다. 자, 크로스핏 십 년차 코치님이시고요. 자, 크로스핏에서 고민, 고민이 회원들의 수준별 트레이닝. 아, 그쵸. 그룹 특성상 각기 다른 수준의 회원들을 같은 워드로 진행을 할 수가 없는데, 선생님 수업 듣고 가끔씩 신규로 오신 A라는 운동은 이 운동, 역도, 데드리프트, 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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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왜냐면은, 음, 자, 회원마다 신체 능력이 다르잖아요. 근데, 어, 이 크로스핏은 이제 역도 트- 트레이닝 동작이 많은데 현 몸 상태로 하면 안 되는데 억지로 진행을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만약 그 선생님이 크로스핏 코치라면 어떤 운- 방향으로 운동을 할지 의견을 말씀드립니다. 자, 그러니까 이게 결국 뭐 웨이, 웨이트 트레이닝은 그룹이 잘 없죠. 하지만 필라테스나 크로스핏은 이제 그룹이 많죠. 크로스핏 자체는 사실 일 대일이 거의 없고 무조건 그룹인데, 그룹이면은 개인의 그게 좀 다르잖아요. 근데 저라면은 일단은 이게 신규든 뭐든 몸 상태는 다르지만은 어쨌든 내가 크로스핏을 배우러 왔다면은 동작과 테크닉은 알려줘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동작과 테크닉은 알려주고, 하지만 그 동작을 얼마나 잘 하는지는 회원에게 달려있단 말이죠. 근데 이제 막 그룹으로 가니까 한 분 한 분 디테일하게 못 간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여기서는 저라면은 이렇게 할 것 같아요. 우선은 강도 조절 가능합니다. 강, 그러니까 이 똑같은 동작이라도 데드립 스쿼트를 예를 들어 볼게요. 스쿼트라는 예를 했을 때 스쿼트라는 운동을 시행할 때 스쿼트라는 동작 안에서 어, 강도를 조절할 수 있는 게 뭐가 있냐면요. 제일 기본은 뭐예요? 무게. 그 다음 뭐예요? 가동 범위. 이 두 개를 많이 많이 줄이면요. 웬만한 초보는 동작은 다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동작은 할 수 있게 알려주고 그 다음에 몸 상태가 조금 안 나온다면은 무게를 줄이고 가동 범위를 줄입니다. 요거는 제가 재활로 진행할 때도 원칙입니다. 원칙이 뭐냐면 첫 번째는 무게를 줄입니다. 무게 줄이고 괜찮아. 그러면은 어 그대로 하세요. 근데 무게 줄여도 조금 안 좋아요. 그러면은 가동 범위를 줄입니다. 끝 범위를 줄이는 거야. 내가 수축 끝까지 가져갔을 때 불편하면은 그 수축 가동 범위를 줄이 하지 말고요. 그 다음에 이완 가동 범위 끝까지 내려갔을 때 불편하다. 그럼 그 가동 범위 없앱니다. 가동 범위를 줄여서 괜찮아요. 그러면 해도 됩니다. 근데 무게를 줄이고 가동 범위를 줄였는데도 안 좋아. 그러면은 그 동작은 하면 안 되는 동작입니다. 그래서 선생님이 보시기에 뭔가 뭔가 자세가 제대로 안 나오는 게 눈에 보이니까 하면 안 된다고 판단이 되잖아요. 그러니까 무게랑 가동 범위를 줄이고 해라고 하십시오.
그리고 이제 거기에서도 좀 불편하거나 하면은 뭐 가동성 동작이라든지 그런 거는 미리 끝나고 말해서 이제 운동 전에 혼자 할- 혼자 뭐 십 분, 이십 분 전에 와가지고 그 몸 세팅을 하라고 이제 지시를 하시고, 만약에 그렇게 다 했는데도 아예 안 되는 동작이면은 시키면 안 됩니다. 그러니까 사실상, 어, 잠시만요. 사실상 어떻게 가야 되냐면 워드를 좀 유연하게 가야 돼요. 그러니까 워드라는 거는 정해져 있지만 보통 크로스핏은 워드는 이거 안 되면 요거 하세요. 대체 동작도 들어가고, 그 다음에 이 카운팅이잖아요. 뭐 데드리프트 오 회, 그럼 오 회 카운팅에 대한 사실은 기준이 있는데 이런 분들은 그 기준 억지로 맞추게만 하면은 무조건 부상당합니다. 그래서 그 워드에 대한 기준을 조금 유연하게 적용시키는 게 그나마 그룹 운동을 계속 진행하면서 적용할 수 있는 해결책일 것 같네요. 지금 제가 봤을 때는 저라면 그렇게 할 것 같습니다. 자, 육 번. 팔꿈치를 접은 상태에서 펼 때 시원한 느낌의 딱 소리가 납니다. 위로 펴든 아래로 펴든 같습니다. 근육의 문제일까요? 그리고 주짓수 하다가 어깨가 뒤로 꺾인 적이 있는데 behind shoulder press 시 어깨 후면 통증이 있습니다. 어깨부터 잡아야 개선이 될까요? 자, 지금 여기서 두 가지죠. 자, 일단은 딱, 딱 소리는 무슨 소리다? 관절 소리죠. 근데 위로 펴든 아래로 펴든 같다는 말은 팔꿈치에 대한 굴, 그 움직임이 잘 안 나오는 거죠. 굴곡신전이 안 나오는 건데 근육의 문제죠. 그러니까 정확하게 말하면은 뼈의 문제는 결과, 이 뼈의 문제가 나타나는 원인이 근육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항상 근육의 원인 때문에 뼈가 문제가 있는 겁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고, 그리고 지금 어깨를 한번 다친 적이 있잖아요. 그럼 어깨 기능이 떨어졌잖아. 그러면 이 원인과 결과를 봤을 때 뭐겠어요? 더 크게 보면은 원인은 어깨, 결과는 팔꿈치지. 그러니까 어깨에 뭔가 이상이 있으니까 팔꿈치를 뭔가 과하게 쓰면서 팔꿈치가 좀 틀어진 거예요. 그래서 behind shoulder press, press 할 때 후면 통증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뒤로 꺾였으니까 지금 상완골의 위치가 안 맞을 거란 말이죠. 그러니까 이제 통증이 있는 거고. 그래서 어깨부터 잡아야 팔꿈치도 개선이 될 거예요. 어깨부터 잡아야 됩니다. 어깨부터 잡아야 되는데 어깨를 잡았다고 해서 팔꿈치가 자동으로 좋아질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어요. 사람마다 다 다릅니다. 오래됐으면 팔꿈치 따로 추가로 잡아줘야 되고, 별로 안 심하면 어깨만 잡아도 팔꿈치는 자동으로 잡힙니다. 근데 다친 적이 있기 때문에 아마 팔꿈치도 추가로 잡으셔야 될 것 같아요. 자, 칠 번 질문 보겠습니다. 자, 골반 전방경사가 심해서 안굽이 다리가 만들어지고 허리 통증이 있습니다. 후방경사 움직임 교육을 하고 있고, 후방경사를 만들면서 하는 하복부 코어 운동이랑 장요근 대퇴직근 운동을 하고 있는데 잘하고 있는 건가요? 아, 이거를 두 가지로 말씀드릴 수가 있는데, 일단은 자, 이게 중요해요. 잘하고 있는지 아닌지를 본인이 판단을 못하면 어떡해. 그러니까 제가 계속 말씀드린 평가, 재평가를 할 줄 알아야 됩니다. 선생님이 평가를 할 줄 알아야 재평가를 할 수 있고요. 재평가를 할 줄 알아야 내가 지금 하고 있는 게 제대로 됐는지 안 됐는지를 판단을 할 수가 있어요. 평가 없이 지금 뭐가 문제냐면은 평가 없이 어 이거를 그냥 눈대중으로 어 전방경사 심하네, 어 허리 통증 있네, 그러니까 하고 있네, 이렇게 하는 거예요. 선생님이 전방경사 후방경사를 나름 판단했잖아요. 그러면은 만약에 선생님이 지금 경사에 대한 골반 경사에 대한 움직임을 교정을 하고 싶으면은 골반 경사가 제대로 됐는지 안 됐는지를 평가를 할 줄 알아, 아셔야 되고, 그거를 기준으로 삼으면은 지금 선생님이 잘하고 있는지 안, 잘 안 되고 있는지를 판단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해봐야 됩니다. 왜냐? 지금 선생님이 결론적으로 운동으로, 운동 처방을 하복부 코어 운동하고 장요근 대퇴직근 운동을 하고 있는데 요걸로 좋아지는 경우도 있지만 요걸로 좋아지지 않는 경우도 있고요. 그리고 이 하복부 코어 운동도 한두 가지가 아니잖아. 장요근 운동도 한두 가지가 아니잖아. 진짜 장요근 운동이 되고 있는지, 진짜 대퇴직근 운동이 되고 있는지, 진짜 코어 운동이 되는, 되고 있는지를 각각각 재평가를 할 줄 아는 게 사실 제일 중요하고, 그거는 이제 제가 그래서 제가 이제 근육 검사를 하는 이유고요. 근데 그걸 할 줄 모르더라도 지금 골반 경사에 대한 판단을 선생님이 하셨으니까 거기에 대한 걸로 평가를 들어가야 됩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그것뿐만 아니라 지금 허리 통증 있잖아. 근데 내가 이제 나름 운동을 시키고 있어. 근데 회원이 허리 통증이 줄고 있어. 그러면 잘하고 있는 거지. 근데 내가 시키고 있는데 회원이 허리 통증이 그대로야. 그러면 뭔가 잘 안 되고 있는 거지. 그래서 평가와 재평가가 중요합니다. 아시겠죠? 자, 팔 번. 자, 데드리프트를 할 때 상체가 많이 숙여지거나 흉추가 과하게 후만되는 경우는, 경우는 어떤 것을 봐야 될까? 오늘 했죠? 이게 뭡니까? 이게 뭐야? 이게 두 개 다 어떤 문제입니까? 척추 중립의 문제죠. 척추 중립이 안 되는 겁니다. 척추 중립을 시키려면은 일단 첫 번째 인지를 먼저 시켜보세요. 인지가 안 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인지는 뭐다? 아까 스트레칭 봉으로 제가 포인트 세 개 말씀드렸죠? 그걸로 인지시켜서 되면 오케이. 하지만 두 번째, 코어 자체가 너무 약해. 코어 자체가 다 풀려 있으면은 중립을 유지를 못합니다. 그러니까 맨몸으로는 되는데 무게 걸리면 풀려. 그거는 코어가 약한 거지. 인지의 문제가 아니고. 그거는 코어까지 잡아주셔야 됩니다. 자, 이학적 검사는, 아, 이학적 검사 판매 녹화본 말씀하셨는데, 지금 하는 거하고 다음 주에 제가 공지해 드릴게요. 자, 구 번 질문 보겠습니다. 자, 회원님 중에 오다리 발이 네 번, 종아리 주사, 종아리 주사를 못 맞죠? 통증 주사일까요? 자, 그래서 조금만 발을 쥐고 쥐거나, 아, 그러니까 이제 발이 네 번 됐으니까 막 힘을 줘요. 그러면은 전경골근과 발 내재근 쪽에 쥐가 엄청나고 발이 꼬일 정도예요. 너무 잦은데 어떻게 하면은 좋을까요? 자, 이건 뭐겠어요? 일단은 지금 선생님이, 선생님들 계속 해석을 하셔야 되는 게 결과와 원인을 구분을 하셔야 됩니다. 결과만 보고 하면 안 됩니다. 제가 수도 없이 말씀드렸죠. 지금 보세요. 지금 어떤 게 생깁니까? 전경골근하고 발 쥐가 엄청난단 말이죠. 그러면은 이거를 잘못 가면은 제가 계속 마사지 하지 말라고 하는 게, 어? 전경골근하고 발에 쥐나네? 그럼 뭐 어떻게 합니까? 이거를 일 차원적으로 그냥 아픈 것만 보면, 어? 그러면은, 어? 전경골근 풀어야지. 전경골근 스트레칭 마사지. 발 스트레칭 마사지. 회원님 누우세요. 제가 마사지 해드릴게요. 쪼물딱 쪼물딱. 오, 시원해요. 자, 다시 운동합시다. 운동하면 또 지나. 이거, 이거 뭐야? 이게 의미가 있어 없어? 없지. 결과를 보는 게 아니라 전경골근이랑 발에 쥐가 났다는 말은 전경골근이랑 발 쪽에 과사용이 됐다는 거고, 과사용이 됐으면은 뭐 때문에 과사용이 됐는지를 찾아야지. 어딘가 약하니까 그쪽이 과사용 됐잖아. 보상작용의 결과잖아. 그러니까 우리는 보상작용의 원인을 찾아야 된단 말이야. 그럼 하체 쪽에서는 제가 어떻게 보라 말씀드렸죠? 발 문제면은 위로 올라가죠. 골반입니다. 골반. 골반부터 보는 거야. 골반에 대한 기능이 떨어지니까 거기에 대한 보상작용이 이제 발로 가는 거야. 발로 가는 겁니다. 정강이 쪽으로 가는 거야. 그러면은 여기서는 뭐부터 가야 되냐면은 뭐 방향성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지금 우선적으로 봐야 될 게 지금 어떤 운동을 시켰을 때 전경골근에 쥐가 났는지 모르겠지만 사실 전경골근은 발목을 발등 쪽으로 많이 굽혔을 때 나타난단 말이에요. 근데 제가 봤을 때는 굳이 발등 굽힘 운동을 시키진 않았을 거란 말이지. 근데 앞으로 많이 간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일단은 전경골근 같은 경우는 무게중심이 앞으로 쏠려 있을 확률이 높, 높아요. 무게중심이 앞에 있다는 말은 이제 발에서 앞꿈치 쪽에 체중이 실리는 거야. 그러니까 이제 기본 디폴트 값이 전경골근으로 버티고 있기 때문에 무게중심을 뒤로 보내야 돼요. 무게중심을 뒤로 보내면서 지금 골반의 기능을 거의 못 쓴단 말이지. 발을 과하게 쓴단 말이잖아. 발을 과하게 쓴다는 말은 발은 어디 붙어 있어? 종아리입니다. 발이랑 종아리 무조건 세트예요. 종아리도 엄청 과사용. 그러니까 종아리 주사 맞을 정도잖아. 그러면은 둔근이 아예 갔단 말이야. 둔근이 아예 갔으니까 앞꿈치로 쏠렸겠지. 순서 아시겠어요? 그래서 무게중심이 둔근 다 풀렸습니다. 둔근 뒤로 다 풀려가지고 무게중심이 앞으로 쏠렸단 말이에요. 쏠리면은 보통 전방경사되면서 요추 과전만까지 가는데 그거 뭐 몰라도 됩니다. 그냥 무게중심을 잡으면, 둔근 잡고 무게중심 잡으면 알아서 잡혀요. 어쨌든 둔근의 기능 떨어지면서 무게중심이 앞으로 쏠린다.
그러니까 발에 대한 그 발에, 발도 힘도 엄청 과하게 들어가는 거야. 그러니까 둔근 먼저 잡고, 그다음에 무게중심 잡고, 뒤쪽에 대한 기능을 먼저 살리세요. 그 다음에 앞으로 넘어갑니다. 이런 방향으로 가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자, 열한 시. 일단은 질문은 제가 여기까지 받고요.